인체 감지 센서와 그리고 magnetic 스위치로 LED 제어하기 하드웨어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하드웨어는 magnetic 스위치 작동하기 위해서 구현한 하드웨어에서 인체 감지 센서와 삼색 LED를 추가해서 하드웨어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체 감지 센서에 암수 케이블을 다음과 같이 연결을 하고, 자, 하나씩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VCC입니다. 자, VCC 핀은 아두이노의 5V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아두이노의 5V에 연결을 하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제어핀이죠. 제어핀의 경우에는 아두이노 8번 핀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GND 핀은 GND, 아두이노의 GND 핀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색 LED를 준비하겠습니다. 삼색 LED를 준비해서 breadboard에 꽂아주는데 2번 핀, 가장 긴 핀인 2번 핀이 위에서 두 번째로 향하도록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향하도록 꽂아주고, 다음으로 저항을 연결을 해주는데, 저항에 여기서는 지금 레드 핀과 그리고 그린 핀만 사용하기 때문에, 자, 레드 핀에는 165옴 저항을 다음과 같이 나란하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100옴짜리 저항을 준비해서 위에서 세 번째 그린 핀이죠. 세 번째 핀에 나란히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마지막 블루 핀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자, 블루 핀에는 저항을 연결하지 않고, 이제는 이제 저항이 연결됐으면 실질적으로 아두이노와 연결을 하기 위해서 먼저 레드 핀에 160 저항의 나머지 다리 부분에 점퍼 케이블 하나 연결을 하고, 그리고 아두이노의 13번 핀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세 번째 핀입니다. 그린 핀 옆에 나머지 다리, 100옴 저항의 나머지 다리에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12번, 아두이노의 12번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삼색 LED의 2번 핀입니다. 2번 핀에 연결을 해주고, 자, 2번 핀에 점퍼 케이블을 연결하고 그리고 아두이노의 GND의 핀에 연결을 해주면 하드웨어 구성은 완성되게 됩니다.